왜? 안 더우신가? 덥소. 덥습니다. 네, 겸입니다. 안녕. 오늘은 이 퍼렐님과 함께 방송을 하겠습니다. <laughs> 네, 보송보송. 네, 방금 씻었거든요. 오늘 너무 더워요? 잘 자요? Show the shirt. 이거 엄청 오래됐는데 제가 요즘 옷을 안 사니까 그냥 네, 입어요. 저 아저씨랑 <laughs> 눈이 자꾸 마주쳐. <laughs> 저 오늘 볶음밥 먹었어요. 새우볶음밥 같은 거. 여러분들은 밥 먹었어요? 오늘은 다른 분과 곡 작업 예정입니다. 어떤 노래를 들어볼까요? 요즘에 이 노래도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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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노래도 좋았던 것 같아요. 새로 나온 건데. 네.
<laughs> 당신과 바다의 차이? 짠맛? 언제 머리 자를 거냐고요? 아직은 모르겠어요. 좀 다듬긴 해야 될 것 같은데 층이 다 달라가지고 한번 날 잡고 잘라야겠죠? 그러게 눈 찔러갔다. 네, 눈 찔리죠 많이. 달겸이는 밖에 있습니다. 아, 사랑니 지금 나오고 있는데 방향이 자라는 방향이 괜찮아가지고 그냥 일단 있어 보려고요. 집에서 편식 안 합니다. 편식 잘 안 해요 저. 요즘 이사하고 나서 배달 음식을 더 안 먹는 것 같긴 해요. 확실히. 확실히 저희끼리 먹으려고 하고. 당근 먹긴 하는데 별로 좋아하진 않아요. 저 점 진짜 많죠. 달걀 밖에 있어요. 밥 먹었어요. 새우볶음밥. 네, 이 노래 너무 좋죠. 딘. 이 노래도 개인적으로 좋아합니다. 머리가 완전 개털이다.
잘 지내요? 네, 잘 지냅니다. 사투리요? 제가 사투리를 <laughs> 잘 몰라서. 마, 밥 먹었다 아이가. <laughs> 편식 안 합니다. 요즘에 편식. 네, 새로운 작곡, 네, 작업실 너무 좋아요. 너무 마음에 듭니다. 멤버들 잘 지내고 있어요. 안 무시했어요. 너 보려고 V LIVE 알람 켜놨어. 야, 읽어줘. 아, 저 화양연화 보죠. 진영이 형이 촬영 끝냈더라고요. 제가 잘은 모르는데
Que sera, sera. So the story goes. On and on and back and forth. The evolution's absolute.
제가 한번
Tours and shovels and groupie whores. Wouldn't hesitate if he had to shoot, though he'd rather not. Forever.
노래를 가사가 너무 오랜만에 불러보는 거라.
Yeah, yeah. 진하게 화장을 하고 예쁘게 머리를 하고 오늘도 집을 나서는 넌 예뻐. 높은 구두를 신고 짧은 치마를 입고 있는 너 너무나 아름다워. But 넌 모를 거야. 자다가 일어나 살짝 부은 얼굴이 얼마나 예쁜지 넌 모를 거야. 자기 전 세수한 네 모습이 얼마나 예쁜지. 자꾸 거울 보지 마. 몸무게 신경 쓰지 마. 넌 그냥 그대로 너무 예쁜 걸. No makeup, yeah. No makeup, yeah. No makeup일 때 제일 예쁜 너. 아, 예, 기억이 나네요. 기억이 나기는. 다행이네요. 머리가 산발이죠? 컨택 렌즈 안 꼈습니다. 지금 학교예요? <laughs> 아, 네. 또 다른 노래 혹시 제가 부를 수 있는 거면, 네, 불러드리도록 하려고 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yugyeom이 형이랑 똑같은 문신을 해야 하나요? 아유, 자기가 원하는 거 하면 되죠. 제가 아니면 제가 난 여자가 있는데를 한번 그냥 MR에 불러보도록 할까요? 복면가왕에 있는 것 중에 아, 와르르라는 노래 저도 되게 좋아해요. 와르르도 한번 불렀었거든요.
Yeah. 네가 오기 전까지 우리 아무 문제가 없었어. 세상 누구보다도 어느 누구도 우리 사이를 갈라놓을 수는 없다고 믿고 있었어. 이게 아닌 것 같은데요? 이 MR이었던 것 같긴 한데 아닌가? 아, 적은 것 같아. 적은 거, 아니, 다시 아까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이거 아니면 오늘의 TMI? 오늘의 TMI. 잠시만요. 너무 더워서. 와, 엄청 뜨거워요. 엄청 얼굴이 익은 것 같아.
피자 안 먹은 지 좀, 아, 피자 근데 간단하게 한번 먹었었는데 치통이 있었어요. 있었는데 진통제 계속 먹고 있어요. Back it up, her body, I wanna touch you. 어떻게 하면 춤을 추는 동안 표정을 개선할 수 있을까요? 저도 순간 집중력 흐리면 표정을 놓았을 수도 있는데, 그냥 되게 집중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춤을 추면서 표정 관리까지 하려면. 박진피님 볶아보고 아직은 못 만났는데, 네, 아직은 아무 말씀 없습니다. 다음에 만나면 뭐 얘기해 주시겠죠? 갓셉둥이들? 갓셉둥이들의 노래는 다 좋은데. 작곡실 많이 더워요? 난 여기 온도가 벌써 40도인데. 아, 40도보다는 적은 것 같아요. 너무 보고 싶어요. 맞아. 아니면 제 사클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마스터가 나쁘지 않게 된 것 같아요.
라면이랑 양꼬치 중에요? 오늘 밤은 only, yeah. 너와 단둘이서 yeah. 오직 이 시간만을 원했네. 날 바라보는 이 눈빛 뭘 원해 다 줄게. 위한다면 뭐든 다 말해 뭐든 다 말해. 주변 따위 신경 쓰지 마 baby. 집중하게 돼 너 말해. 가까이 말해줄래. 지 순간 가에 젖었네. 그대 oh, 내일 없이 내일 없이. 라면 먹을까요? 라면 드세요. <laughs> 라면 저도 라면 자주 먹는 편은 아닌데 막 TV에서 한 번씩 나오면은 먹고 싶을 때가 많아요. 다가고 걸려. 너와 나 단둘이 빛나는 선 우리 yeah. 솔직해진 둘이 사줄래. 언제든 힘들면 말할래. 내일 없이 생각 없이 내일 없이. 아 진짜 애교 너무 많이 시키지 마요 여러분. 진짜 민망합니다 많이. 여러분 오늘 월요일인데 네, 화이팅 많이 하시고 밥도 잘 챙겨 드시고 알겠죠? 쉬실 분들도 잘 쉬시고 네, 저도 오늘도 열심히 살죠. <laughs> 라틴 음악도 많이 됩니다. 네, 모두들 많이 힘내세요. 화이팅! 바이바이. 바이바이.